다음. 우와! 우와! 여러분 빨랑 감탄하세요. <gasps> 이게 뭐야? 짜자자잔 짠. 어잉? 어 잠깐만. 뭔가 확대하니까 어? 응? 뭐지?
학원에서는 공부해야 돼요. 이런 거 그리면 안 돼요.
설탕 코팅돼 있네.
탕후루야? 저 학원에서 탕후루 만들면 안 돼요. 시끄러워 금지다. 귀엽다고 해라. 양이 아픈 것 같아요. 아, 이러면 안 아파. 야, 건강한 양이야. 이렇게 귀여운 양이 어딨어. 공포 게임 하러 가기 전에 로베가 아만다로 삼행시를 준비해봤어. 아! 아 맞다! 만! 만두 사려고 했는데! 다! 다음에 다시 가야지. 에? 에 누구야? 야, 물음표 뭐야? 지금이야 웃어! <laughs> 재밌었다 그...
탈락.
아 왜요?
아, 아저씨가 서있다만 만리장성에다.
조용히 해. 따라가고 싶지 않아.
아, 아줌마만 만수무강하세요. 다 다시 환생하셔야 할 것 같기도.
양빡 치는데 좀 친다.
일 등이 뭔지 모르겠지만 미리 파이팅.
짜잔! 마법 티셔츠! 또라이 콘테스트 연 거 있죠? 우승, 우승 상품 인증했답니다. 한번 볼게요. 어쩌다 보니 또라이 콘테스트 일 등한 어느 시청자. 내가 왜 일 등? 일 등의 상품은 다람쥐 빤스! 어떤 대머리 빡빡이 악마가 일 등 상품이 빤스를 해서 괜히 긴장하고 있었다. 이 등 상품은 바로바로 강아지 팬티. 동물 빤스 패티시라니 뭔 소리야? 예! 그런 패티시 없어요. 저딴 걸 상품으로 치는 것일까? 이 등 내가 안 해서 다행이다. 일 등의 상품은 바로 제발 빤스 말고 정상적인가? 마법 티셔츠. 오? 나쁘지 않은데? 빤스만 아니면 됐지 뭐. 택배가 왔다. <laughs> 스컬! 역시 또라이 콘테스트 일 등답게. 아 맞다, 옷 미쳤나봐요. 좀 감추고 다니면 안 될까? 내가 좀 더 부끄러운데? 자, 이 등 상품 강아지 팬티 후기 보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싫다. 용인했다고? 입어야지! 짜잔! 너희들을 위해 준비했어. 왜 있어 이크라? 왜? 멋있잖아! 하긴 이거 불쌍해. 키와규 지금 웃고 있는 거 안 보여? 꽁마! 안녕, 난 로베야. 똥 마려워.
벗어라.
텔라 좀 빨리 가봐. 가만히 있으라고. 바보 같아. 에? 아니 로베, 너무 가벼워서 날아갈 것 같아. 아파. 자꾸 다시 말해봐. 난 무겁다고. 세계 텔레시아 드래곤볼이 낫지 않나요? 예. 예, 죽은다. 다 죽인 이래플, 파인애플. 이게 아직도 버리지. 안에서 킹받. 감사합니다.
넌 방송 끝나고 보자.
치워 치워. 미쳤는데? 이게 드랍이야? 진짜 drop the beat인데 스컬한데? 브르르 탁탁인데? 오! 그래 이 맛이지. 저기요, 그린 사람 이거 뭐죠? 이 밑에는 어떻게 돼 있는 거죠? 수상해.
오, 이 인체 비율 뭐야? 이거 어려운 자세인데? 무릎 펴 미친 거 아니야? 너 무릎 좀 치냐? 그리다 보니 싸순이? 그리다 보니 싸순이가 나오면 저희는 창문으로 뛰어들이세요? 오! Damn! 뭐야? 부끄러워해. 아, 부끄러워. 아, 오이시쿠나래. 아, 어디 보는 거예요, 변태? 우와! 우와! 아하, 잘생긴 사이클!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잘생긴 사이클의 모습을 항상 미모를 유지할 수 있었어요. 아참, 저것도 내 얼굴인데. 아참. 오! 나잖아. 아, 윙크. 내 얼굴 너무 잘생겼군.
사이클이 뭐죠? 그러게요. 저도 깜, 어이구야, 가버렸네.
어? 뒤에 있는 저 갸름한 얼굴상을 한 분이 지금 사이클씨라고 저렇게 해놓은 거야?
감사합니다.
설마.
상당히 생소한 조합입니다.
그래서 이 합방의 주도권은 누가 잡고 있는 거죠?
오늘 압박의 주도권은 제가 잡고 있습니다!
로베가 잡고 있어.
<laughs> 다시 한번 말해보시지.
네, 아시다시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말해보시지. 다시 한번 말해보시지. 아, 일단 그 사이클 씨가 저희, 저에게 유산이 하나 있는데 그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어?
유산이요?
유산? 저걸 너한테만 줘?
아?
야, 야 반띵해 삼.
너희들 다 가져도 돼.
맞아, 반띵해서.
너희들, 너희들 가져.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한번 봅시다.
저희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자, 사이클 씨의 유산을 한번 받아보도록
아, 이상한 거 줬을 것 같아.
어, 텔러님, 텔러님.
하겠습니다. 짜라라.
텔러님 머리만 제거하고 로베님한테 붙이면 아닙니다.
어?
한테
스, 스, 스.
아, 무슨 미친 짓이라고 해, 또!
좋아. 어, 뭐야? 뭐야, 어디 갔어? 뭐야, 노랭이 도망갔어!
안해, 안해, 로베 안해! 로베 안해! 니네끼리 알아서 해!
아이, 노랭이 도망갔어! 아이, 노잼! 남해야, 니가 할래?
아!
아, 저랑 올리기.
나 나간다!
나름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예지몽의 변태 텔러의 일 인 방송입니다.
사이클님은 하늘 가셨나요?
아, 끌려가셨어요.
사이클 씨가 어떻게 되었느냐. 저희가 지금 아오지 탄광이 <laughs>
저기요?
아, 뭐라는 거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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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베가 모자를 준비해봤어. 볼래? 짜잔! 이 애는 놀스 애니야.
왜 하필이면 북쪽이죠?
왜 하필 북인데?
어, 탄광이라고 해가지고.
아, 미친놈아! 야,
얘 이쁘지 않아?
아, 이뻐, 이뻐.
입 다물어!
뒤진다.
진짜 썰레임 씨야?
저거 찐이야.
근데 남해양이 원래 원조기는 합니다.
제가 훨씬 잘 어울리지 않나요?
예뻐 보여서 로베가 세배했어.
로베양, 그 훔쳤다는 발언 잘못하면은 당신 별명이
어, 훔쳤어.
음,
이상해질 것 같은데.
보고 칭호를 정해 귀여운 로.
응, 괜찮아. 너만 다.
로베양 방금 뭐라고?
감사합니다.
이, 이 악마들이 진짜!
꿈의 동무들 화이팅!
하지 마!
허락해준 걸로 알고 달려볼까 우리?
하지 마! 텔러, 자, 진정해. 진정해.
가보자요!
텔러,
근데 누구세요 다들?
어우, 어, 뭐야 이게?
뭐야?
우와!
냐옹.
이게 펠로트냐?
대박! 찐이다!
실사판이네요.
다음에 얼마나 맛있었으면 저렇게 막 정신없이 먹어.
어?
와! 귀 같은 것도 너무 귀여워.
무슨 기지 근데?
지금 뭐야?
로베야 이히힝 해봐 한번.
네, 다음.
스탑!
웨이!
고!
트래픽 라이트!
메이드복의 악마 텔러입니다.
고양이 남해입니다.
아, 나한테 왜 이런 시련을!
자, 남해양, 그대의 드립력을 한번 들어봅시다.
아, 오케이!
하고 있어.
로베, 로베, 큐!
뭐야 이게? 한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심해하는 거 맞아? 귀여워서 설레는 거 아니야? 홍조 있는데? 더운 숨도 내쉬는데? 아, 귀엽다.
아, 죽이고 싶다. 야, 너 일로와. 야, 너 일로와. 대가리를 잡아다가 내가 도라이버 돌리는 거 마냥.
예지몽이 악마? 텔레와 채통 지켜!
아이씨.
와, 와, 이 텔러씨 또 저장하고 있어?
그리면서 침 흘리는 거 닦느라 고생했어요.
네, 다음 움짤.
컨트롤, 어?
오, 움직이네?
뭐야, 이것도.
어? 오, 어, 뭐야, 잘 만들었어.
우와.
감사합니다. 슈르다.
아씨, 미쳤나봐.
음, 감사합니다.
우와!
아니, 채색 너무 잘했는데?
아니, 너무 예뻐!
아니, 손을 너무 잘해. 손이 어떻게.
어, 너무 예뻐.
감사합니다.
마음에 들어.
파란 로베 왜 이렇게 많이 보이지? 빨간 마스크, 파란 마스크, 노란 마스크 그런 겁니까?
네 입부터 찢어줄게.
와, 감사합니다.
뭐 뺏으려고 기다리고 있어. 우와! 너무 귀여워!
대박! 너무 귀여워.
감사합니다.
네.
잡지 시리즈. 얘들아, 데빌이 이 데빌이 아니다.
저거 로베 진짜 사인이
데빌이 아니라 다빌이야. 이거,
아,
넘어가줘.
이건 데빌이 아니라 다빌이야.
민망하게 그러지 마!
와!
오, 정말 너무 잘 그렸어요.
진짜 잘 그려.
오!
뭐야, 이제 사이클이랑 썸 타? 옷도 뺏어 입는 거야?
저게 왜 사이클 시옷인데!
저거, 근데 이거는 그 사이클 옷이 아니라 거의 가죽 느낌인데, 이 정도면. 오! 오!
어두운 사이에 저 빛나는 느낌 너무 멋있어.
오! 어?
왜?
오. 개인 게 너무 많아서 죄송합니다.
생각했길래? 음.
감히 인간, 인간 따위가 어딜 감히 나를 넘어를. 죄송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렇지, 제발.
없어요.
우와.
감사합니다.
분위기, 우와.
오, 우와, 누구 심장이지? 사이클인가?
대박!
와.
드디어 사이클을 담갔구나.
야?
뭐라고?
우와!
아니, 왜 나만?
어?
어, 예!
왜 나만? 우와, 뭐야? 군요.
사이클씨 이거 보고 있으면 진짜 난리 났겠다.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아니, 저랑 사이클 씨만 나오고.
와우. 야, 야, 테, 텔러씨, 사이클씨 이거 보면 반응하는 거 한번 해보세요. 알았어.
아, 아, 그래. 해보자, 해보자. 아! 다리 저거 뭐야? 아주 그냥, 아주 그냥 다 벗겨라, 아주!
그렇게 그, 어, 줄 그어줘.
아주 막 스타킹도 시키고 막, 막 그래라!
헬러는 저런 게 좋아서 어렵구나.
아닙니다. 와.
와, 진짜 대박.
우와!
아, 진짜 쩔긴 한다.
아니, 어쩜 이렇게 잘 만들어?
다시 한번 봐요. 다시 한번. 너무 멋있어. 예!
와.
우와, 감사합니다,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와.
고마워!
욕망 분출은 즐거워. 제목부터가 굉장히 불순합니다. 오, 뭐야 이거. 오우!
사이클씨가 되어가지고 그 뭐지 반응을 한번 해봐요. 저거 뭘?
아, 해볼까? 음. 에! 이게 뭐야! 나 아니야!
근데 너 손에 뭐 들고 있는 거야?
그니까 뭐야 저게?
프라크. 자, 다음.
저게 뭐?
아리따운, 아리따네요. 조심하세요. 이런 거 그리면 아리따운 게 아니라 머리 따여요. 솔직히 좀 이번 거 좀 쳤다, 그치?
와, 드립 대박이었다.
이, 이번, 이번 거 좀 괜찮았지?
대박이었다.
어우씨, 뭐야 이게.
야, 더빙해라.
오빠, 어디가? 응? 어디 가냐고. 나랑 놀아줘야지. 어, 뭐야 이게.
만약에 사이클씨 있었다면.
이게 뭐야? 뭐 이런 걸 그려놨어? 어쩜 이 펴!
야, 아니야. 사이클신 그게 아니라 헬로, 너 왜 벗고 있어?
<laughs> 너무 잘하는 거 아닙니까? 빙인데 이 정도면?